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살아가면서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무거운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재정 문제죠. 열심히 일하는데도 통장 잔고는 늘 부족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경제적으로 힘들까? 언제쯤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 때가 있으시죠? 혹시 지금도 그런 마음이신가요? 청구서를 보면서 한숨이 나오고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밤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여러분의 마음에 재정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재정에 새로운 돌파구가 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통로가 될 거예요. 첫 번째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주신 재정 축복의 공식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기서 먼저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헬라어로 프로톤인데 이는 시간적으로 먼저가 아니라 우선순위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책임지신다는 약속이에요. 이 모든 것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걱정하는 의식주, 경제적 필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먼저 구하고 나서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정반대의 순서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재정을 더하시는 거예요. 오늘부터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제 삶의 최우선 순위는 주님입니다. 주님께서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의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공급 약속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바울은 하나님을 소유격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는 개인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죠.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아시고 돌보십니다. 그의 풍성한 대로 하나님의 풍성함은 무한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크고 넘치는 풍성함이에요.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으시고 우리에게 주실 것이 무궁무진합니다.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채우시리라는 헬라어로 플레로오인데 이는 가득히 채우다, 넘치도록 채우다는 의미입니다.
겨우 필요한 만큼만이 아니라 풍족하게 채워주신다는 뜻이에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풍성함을 믿고 고백해 보세요. 나의 하나님이 그 풍성한 대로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세 번째 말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고백한 완전한 신뢰의 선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목자는 양의 모든 필요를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먹을 것, 쉴 곳, 안전한 길. 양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목자가 공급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라는 것은 우리의 경제적 필요, 정서적 필요, 영적 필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의미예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확신의 고백입니다. 지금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결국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는 믿음이죠. 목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고백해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번째 말씀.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께서 직접 도전하신 말씀입니다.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마이너스 성경에서 하나님이 당신을 시험해 보라고 하신 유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신실하심에 대해 완전히 확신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늘 문을 열고 하늘의 모든 복의 창고를 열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늘의 축복에는 한계가 없어요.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받을 곳이 없을 정도로 넘치는 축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는 단순히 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의 축복을 포함해요. 십일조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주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합니다. 하늘 문을 열어 복을 부어주세요. 다섯 번째 말씀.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재정 원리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모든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성공할 때, 돈이 들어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마이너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버는 능력, 사업하는 지혜, 일하는 힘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재능과 능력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능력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더욱 크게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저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드립니다. 여섯 번째 말씀. 잠언 삼 장 구 십 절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나님을 우선으로 할 때 오는 축복의 약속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가장 좋은 것, 가장 먼저 나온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뜻입니다. 남은 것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는 거예요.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물질적인 축복이 넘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창고는 저장하는 곳이니까 미래를 위한 예비도 충분할 거라는 뜻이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포도즙은 기쁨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단순히 필요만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풍요롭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것보다 훨씬 많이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저의 가장 좋은 것으로 주님을 공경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목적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은혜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물질적 은혜, 영적 은혜, 관계의 은혜, 모든 영역에서 넘치도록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넉넉하다는 것은 부족하지 않을 뿐 아니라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겨우 버틸 정도가 아니라 여유 있는 삶을 약속하신 거예요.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마이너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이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셔서 혼자만 잘 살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축복받게 하려는 계획이 있으세요. 하나님, 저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세요. 여덟 번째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 품에 안겨 주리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축복의 법칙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원리예요. 세상은 가지고 있어야 안전하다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줄 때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이는 당시 곡식을 재는 방법을 묘사한 표현입니다.
그릇에 곡식을 담고 누르고 흔들어서 빈 공간을 없애고 그래도 넘치도록 담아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실 때는 이런 식으로 갚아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준 것보다 훨씬 많이 넘치도록 갚아주세요. 너희 품에 안겨주리라 마이너스 품에 안겨준다는 것은 매우 친밀하고 따뜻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복을 안겨주시는 분이에요. 먼저 나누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하나님, 저에게 주신 것들을 기쁜 마음으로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 넘치도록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홉 번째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받거나 그의 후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다윗의 인생 경험에서 나온 확신의 고백입니다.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이것은 평생에 걸친 경험담입니다. 다윗이 젊었을 때부터 늙을 때까지 하나님을 섬기며 살면서 본 것이에요. 의인이 버림받거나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사는 사람은 결코 버림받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상황이 어려워 보일 때도 하나님은 의인을 끝까지 책임지세요. 그의 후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대대로 이어져요. 때로는 현재 상황이 절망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고 당신을 섬기는 사람을 결코 버리지 않으세요. 역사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저와 제 후손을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마무리 기도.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오늘 주님의 소중한 약속의 말씀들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재정 문제로 염려하고 걱정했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저희의 공급자이시며 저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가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도와주세요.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돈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추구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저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을 인정하고 받은 모든 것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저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고 받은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앞으로 삼 일 동안 이 말씀들이 저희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희 재정에 새로운 돌파구가 열리게 해주세요. 저희의 염려를 평안으로, 부족함을 풍족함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홉 가지 말씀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와닿은 말씀을 품고 지내보세요. 이 말씀들을 단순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고백하고 선포하며 여러분의 믿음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고 확실합니다. 앞으로 삼 일 동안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각날 때마다 이 말씀들을 떠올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감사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재정에 새로운 문을 여시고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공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럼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 가운데서 안녕히 주무세요.